스가랴서 12장 말씀. 스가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이제 11장, 12장 말씀이 굉장히 또 많으니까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깜빡 이제 잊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전체 그림이에요. 숲을 전체를 보지 않고 나무에 집중하다 보면은 사실은 큰 문맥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숲을 생각하고 오늘 본문 말씀 집중한 습관을 가져야 된다. 스가랴 전체 뭡니까? 성전의 재건축이죠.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라. 그 성전이라는 것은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이다. 나의 죄를 속죄하는 구속의 예수님이다. 그것을 그림으로 그린 것이 그다음 우리에게 성전의 형태로 가시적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 속에 세우고 예수님의 구원으로 내가 구원받은 후에 구원도 완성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오늘 12장까지 왔다. 그 다음 1장부터 8장은 그것에 대한 환상의 모습이고 9장부터 12장까지는 그것에 대해서 직접적 계시, 예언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9장부터 어제까지 했던 11장은 그 중에 특히 초림에 좀 많이 초점이 되어 있고 12장부터 12장까지는 초림과 함께 재림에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 경향성이 그렇다. 그 정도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에서 직접적인 그 성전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이제 9장부터 12장까지의 예수님에 대한 계시의 말씀인데, 스가랴가 신약서신과 요한계시록에 가장 많이 인용된 말씀입니다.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9장에는 예수님의 계시가 나귀 타고 오시는 예수님. 여러분들 나귀 타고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하시죠. 계시의 말씀. 또 10장은 모퉁이 돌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된다. 모퉁이 돌로 쳐서 깨부순다. 그런 말씀. 그래서 11장은 가룟 유다가 은 30에 파는 것인데 거기에 대한 상징적인 말씀으로 11장. 오늘 12장은 찌르는 자로서, 13장은 목자로서 이렇게 예수님을 약간 암시적이고 또 직간접적으로 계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애통하는데 심판과 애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그날에 그날에, 오늘 그날에라는 주제가 12장 13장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카이로스 그날은 어떤 날일까? 현재 나의 그날일 수도 있죠. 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그날일 수도 있고, 내 마지막 인생을 마감하는 그날일 수도 있고, 내가 환난을 통과할 때 그날일 수도 있고, 응답받은 그날일 수도 있고, 마지막 인류의 심판이, 종국적인 심판이 그날일 수 있다. 그렇게 보면서 오늘 그날이라는 날을 굉장히 중요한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죠. 1절부터 9절까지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는 그 자체가 구원이면서 심판이에요. 구원이면서 심판이고 은혜와 긍휼이면서 심판이고 내가 죄를 회개하고 애통하는 구원이면서도 또 그 구원을 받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 되는 그런 두 얼굴을 갖고 있는 주님의 이중적인 중의적인 뜻이 있다. 이렇게 보면서 1절부터 9절은 심판, 10절부터 14절은 애통이다. 그렇게 전체를 그림을 그리고 1절부터 크게 읽겠어요. 우리 학생들 크게 읽어야 하나님의 기분이 좋으시겠죠? 크게 시작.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가 하늘을 세우시며 자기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이 말씀의 경고다, 이거는 바사라는 단어인데, 마사라는 단어인데, 무거운 짐, 무거운 짐에 눌린다는 의미로서 사실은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경고라고 잘 번역을 했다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심판을 전제라는 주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이다. 그렇게 보면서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누르고 이 땅에서 우리를 억울하게 하고 우리가 끝없이 죄에 대해서 팔려가잖아요. 사탄의 종노릇이 되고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끝없이 나는 죄에 대해서 공격을 당하고 사탄의 눌림을 당하고 나의 실패와 좌절과 작심삼일의 나의 모습에 나는 끝없이 사실은 실망하고 또는 울고 그렇게 하죠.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심판하고 보호하시는데 하늘과 땅을 세운 데 창조의 하나님이시죠. 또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자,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이 성령께서 하나님의 생기로 호흡으로, 다시 말해서 성령이 우리를 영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이 땅의 죄에 대해 울고 이 세상의 억울함에 대해 울고 이 세상의 공격에 대해 울고 사탄에 대해서 우리가 공격에 대해 울지만 하나님께 창조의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의 영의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우리를 구원한다는 그런 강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어떤 때 좌절이 있고 더 이상 구원의 탈출구가 없는 것이 보일 때 그때 창조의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나에게 심령을 넣어주시고 성령이 새로운 창조를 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배후에서 나를 이끄신다는 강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시련을 당할 때 충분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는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그날까지 이르리라.
예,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 세상의 죄와 사망과 죽음과 실패와 눈물과 사탄의 이 공격 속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심판한가 보겠습니다. 첫째는 혼치케 한다 그랬어요. 우리를 표현해서 이런 미안합니다. 우리를 건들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좌절하게 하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원수들을 하나님 공격할 때는 혼치케 한다. 혼치케 하는, 다시 말해서 취하게 하는 자. 그래서 우리를 공격하게 되면 정신병에 걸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을 함부로 건들면 안 돼요. 그리고 교회를 건드는 정부와 이 세상 제도가 정신병이 안 걸린 적이 없어요. 네로는 완전 정신병, 완전 사이코의 사이코. 히틀러는 완전 사이코의 사이코. 대한민국도 정신병에 걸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돼. 북한은 완전 정신병 말기예요, 말기. 공산주의는 정신병 말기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찌르죠. 그래서 정신병이 걸리도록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로 사랑하는 지체들을 막 찌르고 하지 마라. 그럼 내가 정신병 걸려. 오히려 내 죄가, 그 사람을 정죄한 죄가 나를 찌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 교회 안에서 영적 질서에 대해서 절대 찌르면 안 돼. 목사에 대해서 찌르지 마라. 그 말은 아니야. 교회의 거룩한 공동체에 대해서 혹시 잘못했더라도 교회가 교회를 찔러요. 그래서 목사가 목사를 고발하고 심각한 정신병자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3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무거운 돌을 들다가 다친 거 어디를 다치? 허리를 다치겠죠. 그 끝나는 것이 못 쓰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건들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여러분을, 우리를 건들게 되면 그 건드는 자는 하나님 앞에 핵펀치를 받습니다. 바로 한 방에 그냥 너가 되는 핵펀치로 하나님께 얻어 터진다. 그래서 내가 요새 조금 너무 억울해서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을 이해해 주세요. 내가 저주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 하나님 말씀이 나왔으니까 교회 자꾸 건들지 마요. 한 방에 펑치에 날아가요. 그게 제도든지 정치든지 사상이든지 지식이든지. 예? 그리고 여러분을 누구도 건들 수 없어. 여러분들 누가 건드려요? 그러면은 그 자체가 핵펀치가 돼서 하나님의 핵펀치를 맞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라고 저주하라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니까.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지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예, 말을 쳐서 놀라게 하고 말에 눈을 멀게 해요. 자중지란이죠. 자기 꾀와 자기 이론과 자기 전략으로 결국은 자기가 밟히고 죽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건든다. 교회를 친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건드는 악한 원수, 마귀, 또 그것을 통해 이용하는 이 세상의 모든 사상과 제도와 사람들은 반드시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그런 걸 저주하자는 게, 우리는 끝까지 사랑을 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길을 방해하는 원수의 괴수인 사탄, 또 그것을 통해서 부하노릇을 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은 우리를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대한민국 이렇게 먹고 사는 것은 순교의 피로, 우리 선조들의 기도로 참 눈물 나죠. 이시조선. 내가 막 이시조선이라서 나도 아마 동학혁명 했을 것 같아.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살리셨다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나라를 살려준 게 감사해야 돼요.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특별히 하나님
6절 시작.
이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사흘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심판을 거기까지 심판을 받아도 어떻게 받냐? 완전 전수입니다. 완전 전수. 완전 전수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신앙 때문에 여러 가지 핍박을 받다 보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저주하자는 것이 아니고 불쌍히 여기자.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이 무지하고 무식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개의 영을 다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심판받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항상 우리의 기도를 여러분의 사랑에는 생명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도 세계사를 하나님께 이끌어 가시고 좀 더 참고 지켜보고 계시다. 조금 더 시간을 연장해 주시다. 왜? 여러분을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래서 이 세계사의 중심은 여러분에게 있다. 항상 그런 정체감에 대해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9절부터 읽겠습니다. 약한 자, 유다 장막과 8절에 약한 자는 낮은 자, 약한 자.
우리가 더욱 낮아질 때 이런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주님 앞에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교만하게 하면 안 돼요. 자, 10절부터 읽고 마치겠습니다. 10절은 애통입니다. 애통. 그래서 그와 함께 심판과 함께 우리에게는 애통하는 심령을 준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애통하는 심령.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이 좋아지려면 나의 죄와 나의 부족함과 나의 못 갖춘 맛에 대해서 날마다 애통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 마음이 있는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고 은총의 사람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이 세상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심령의 영으로 오늘 애통의 영으로 오늘 우리에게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